아 유하. 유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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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기 던전 집터원인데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어뭐뭐뭐 뭐, 뭐 해야 돼요? 기억이 여기... 첫 번째 기억 있어요. 뭐 어디 갔어 이 사람? 뭐 왜요? 어딜 들어가요? 여기 아니 포탈, 포탈. 클릭. 아이고 눌러요? 안 눌리는데 아 예, 예, 예. 아! 아! 아, 여기 딱 봐도 그건데. 왜막 튀어나와요, 여기서 봐. 아. 아니. You g 어아아 Yes. 와, 휠체어 도는 클라스 보소. I l w h a t 면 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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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맛집이네, 이제. <되지. 웃음> 여기여기 한번 타세요, 여기 한번 타세요, 빨리 여기도 여기 관광 기스 여기도 어떻게 여어도 어떻게 타, <laughs> 타? 타? <laughs> <쉿, 쉿. 웃음> 아, 기도 여기 아, 어, <laughs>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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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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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어, 어, 어, 어. Well we don't But I don't want to. You don't have a choice. You don't want something bad happening to your little sister, do you? No, I don't. Then do as I say and kill our parents. Yes, big brother. Wait, what is that? Out Get out, no. 액세서리 이거 뭐야, 쟤나 여기 m o r y City. I didn't do it. I mean, it w 이거 눌러요. 이거 눈, 문, 문, 뭐 나올 것 같지 않아요? 끝났는데? 오, 네. 오, 전설의 법, 어, 푸릇푸릇, 눌러요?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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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끝인가봐. 더 파이널 배틀인데. 어어 어, <laughs> <laughs> 어, 뭐야? 아 어, 나오셨어 나오셨어 설마 또 설마 이거 또 보스전이에요? 아 또야? 바로 코땅했죠 아, 이거 빨간색 이없어니것니 빨간색이 있 가자, 선 그러니까... 아니... <놀람> 부활인가? 아! 또컷다 냈어. 안 되겠는데, 안안 돼. 점프 피했어 피했어 아 드럽게 소리 지르네 이거 이고 안돼. 뭐야? 왜... 아니, 소리 지르는 거 봐. 그러니까 밖에... 안 돼! 응? 뭐야? 어어어어 어, 어, 어. 어, 지금 지금 그로기 상태 아니야? 그로기 상태? 뭐야? 뭐야? 다시 내려가네? 토미네이터다 토미네이터. 아이고. <놀람> 누가 나는 소환했냐? 그왜 다시 나와 왜? 소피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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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또소 왜? 왜? 했냐 말이다 어, 또, 또, 그러기, 그러기, 그러기. 버그 걸려서 안 죽는다고요? 누가 버그를 일으키냐 말이다. 아, 스토리상 버그가 어. 걸려서 안 죽는 거야? 아, 야스 아우키키키 뛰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저저저저키키터치키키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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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쪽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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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내 왼쪽, 왼쪽, 내가 할내야 아. 야 뭐야? 아니, 저분도 혼밥 공중에 있어, 혼자. 아니, 저, 뭐야? 날라다녀. 어, 그러기, 그러기. 저, 날라다니는 거 뭐야? 어, 다시, 다시? 다시 가는 거야? 해체왔나 어? 오, 문 열린다. 저희 다섯 명 아니에요? 한명 어디 갔어? 뭐야? 딴 언니 뭐야? 뭐야? 한명 귀신이었던 거임? 나고자마자 제물.. 재물로 받쳐주셨나? 딴딴딴 유희왕이냐고? 어? 어디 갔어? 사랑님 어디 갔어? 아, 여구나 아, 오셨다 다 아, 아, 어디요? 눈는안 보이는데? 아, 아. 가시죠. 가시죠. 뭐 가시죠. 뭐야, 뭐 가시죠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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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돼? 어? 뭐야, 뭐야, 뭐뭐뭐 뭐야, 뭐야, 아, 시든 문 여는 곳. 어. 뭐 들어가면 되나? 들어, 들어 들어가 들어가죠. 뭐야, 끝났어요? 끝났다는데요? <laughs> 아, 진짜 1판은 네네 음. 뭐야 이게 끝이야? 히든 맵두개더 있긴 한데 어디요? 아 이게 히든 맵두 개야? 크스마스 할로윈 있다. 뭐 클럽도 있네. 이제 다음 달에 할로. 맞네. 아예 알겠습니다. 잘하고 가세요. 고생하셨습니다. 네, 일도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. <웃음> <웃음> 무서워서 지금 가시는 거죠? 딱 기본이 무섭진 않았는데 말이에요. 안녕하세요. 나가주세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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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녕요녕요녕안 그리고 히든 맵갈 거에요? 히든 맵뭐 얼마나 걸려요 또 그건 뭘아 그러면 잠깐만 이렇게 허기 던전 챕터를 클리어 는데그 확실히 챕터 2, 3보다는 좀 짧네요 히든 맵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유바